환영합니다. 제 앞에 OPPO Find X two가 있습니다. 전화에서 전원 절약 모드를 활성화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시작하려면 화면 상단에서 아래로 스와이프하세요. 토글이 내려옵니다. 나서 아래로 스와이프해 보이는 토글 목록을 확장하세요. 다음으로 페이지 중 하나에 전원 절약 모드가 있어야 합니다. 저에게는 두 번째 페이지에 있습니다. 여기요. 이걸 보게 되면 클릭하면 됩니다. 화면이 켜지는 걸 볼 수 있죠. 음, 또한 배터리의 상태도 변경됩니다. 음, 지금 전원 절약 모드로 작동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이 모드는 기기를 사용하지 않을 때 와이파이와 모바일 데이터를 끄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리고 십 분에서 이십 분마다 다시 연결하거나 아예 연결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여기 뭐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. 그런 내용이 명시 안 됐어요. 하지만 네트워크 연결이 항상 활성화되어 있어야 한다면 전원 절약 모드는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대부분의 경우 대부분의 기기들이 배터리 수명을 유지하기 위해 그렇게 합니다. 감소와 같은 다른 것들 위해 화면의 타이머, 예를 들어 또는 밝기 조절 등등. 전원 절약 모드를 사용한 후에는 토글을 찾아 한 번 더 탭하면 됩니다. 모든 변경 사항을 원래대로 복구합니다. 이 정보가 유용했다면 좋아요 누르고 구독 잊지 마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